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 세이브 파일 뭔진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깔아봤습니다. 오늘은 연우님과 함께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hy? 와.
와!
와!
자, 이제 제가 영어 표지판을 못 읽겠네요. <laughs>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지? 한번 둘러봅시다.
나도 틀려.
여기다 한번 들어가 봐야지.
와, 멋지다, 집이.
그쵸?
네.
세이브 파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나?
세이브 파일을 이렇게 만들다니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잘 지으셨네요. 그쵸?
네. 와, 진짜 멋진데요?
양띠님도 이건 기본이겠죠?
맞아요.
너무 넓다. 평지 이렇게 뭐 예쁜 이렇게 집을 지을 수가 있다니. 저도 몰랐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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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봐요?
아야.
죄송합니다. 여기 뭐예요? 응? 저 가도 이거 뭐지?
바이. 수영장이다. 수영장이네요?
네? 오, 저 선장이 엄마나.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도 위험한 게 많네요.
맞아요.
재밌겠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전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오, 여기 주민이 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여기 엄청 멋져요. 여기 엄청 멋져요. 와우. 청룡계곡 뭡니까? 그만하세요. 창고에 제가 이걸 넣어놓겠습니다. 참 멋지네. 이렇게 한번 봐야겠다. 더 스폰?
여기 맥도날드가 있어요.
오, 여기 또 주민이 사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농장 하는 데인가 보네.
응? 아까 뭐였지? 무슨 소리였지? 오, 멋진데.
저기, 김현우 방송자님, 여기 이곳 진짜 멋진데요?
네. 그니깐요. 저도 믿을 수가 없어요.
어?
여기 못 넘어가는 데인가?
방송자님, 여기 주차장이 있네요.
네?
진짜 신기하죠?
네, 어디에요, 거기?
맥도날드라고 여기 있어요.
맥도날드요?
네, 여기 지금 써있고 주차장이 있어요. 어?
맥도날드도 있어요?
네, 여기
참 신기하네. 저 집, 이거 도시 같은데, 제가 보기에.
이런 곳도 있어요.
오, 저기 맥도날드가 있네요, 진짜.
호텔이 있다.
호텔도 있어요?
네.
여기 그냥 도시네, 도시. 그쵸?
네. 정말 멋진 곳이네요.
이마트 아니에요, 이거? 오, 여기 자동차 주차장인가? 가봐야지.
지하 주차장인가봐요.
두걸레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갑밥인 거 뭡니까? 갑밥. 찾았어요. 파밍이에요?
응?
파밍이에요?
파밍이라니요?
파밍 맞죠?
네. 맞아요.
파밍이에요. 저도 찾아야 되겠네. 맥도날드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오, 주민들이 많네.
여기는 호텔인 것 같은데요?
그래요?
방송자님?
맥도날드예요.
에?
저기요, 사장님, 저 햄버거 하나만 주세요. 네, 2,000원이요? 알겠습니다. 저 여기 예약해놓을게요. 가겠습니다.
여기 교실이 있어요.
그래요?
방송자님.
전 여기서 그냥 햄버거를 시켜 먹으려고요.
와우! 여기 되게 멋진데요?
네. 전 여기서 햄버거 하나 주세요.
아, 맥도날드 가야 되겠어요.
사장님, 햄버거 주시라니까요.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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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저는
햄버거 주시라니까 왜 안 주시죠?
아야.
저 배고픈데 빨리 좀 사장님 주시면 안 될까요? 사장님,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빨리 햄버거 하나 좀, 너무 배고픈데. 앉아 계겠습니다. 뭐야? 왜 안 줘? 좀비가 들어왔네요. 죽였어. 아, 전 그냥 좀비판을 끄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 둘러봤으니까, 자, 이로써 BJ 현호님의 맥도날드와 집 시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세이브 파일. 자, 안녕히 계세요.